네, 지금 제 눈에 띈 거는 이 마네킹인데요. 뭔가 마네킹이 일로 들어오라고 하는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오닉스라고 하는 회사, 미국 회사고 60년 된 회사예요. 그래서 이제 오닉스라고 이제 미네소타에 본사가 있고, 그리고 전문적으로 이제 그 자동 팽창식과 수동 팽창식 그런 것들을 이제 생산해 왔고요.
사실 낚시할 때 또 안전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아,
안전한 낚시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여기 보시면 딱 전시가 되어 있어요. 이 제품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실까요?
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제일 그 오닉스에서 나온 제품 중에 비싸기도 하면서 또 제일 안전한 제품이기도 해요. 이유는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다른 이제 제품과 다르게 요트나 이제 세일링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버클 같은 것도 이제 플라스틱이 아닌 스테인리스로 제작이 되어 있고, 그리고 강력한 이제 고리끈이 제작되어 있고요.
이게 그러면 여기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가장 비싸고 제일 좋은 제품인가요?
네.
그럼 제가 한번 입어봐도 될까요?
네.
<laughs> 또 좋다니까 제가 입어볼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안 입어볼 수가 없죠. 네, 지금 제가 입어봤는데 굉장히 가볍고요. 이게 400g 정도 된다고 하셨는데 사실 400g이 맞나라고 싶을 정도로 엄청 가볍고 또 되게 간편해요. 이게 구명조끼라 하면 사실 막 빵빵하게 막 쿠션감이 엄청난데 이 제품은 뭐 그렇지도 않고요. 근데 또 이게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어서 또 녹슬지 않는다고 하니까 굉장히 또 흥미를 많이 유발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여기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플라스틱 이렇게 돼 있어서 솔직히 이런 거 파손 위험이 많거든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스테인리스고 또 바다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하죠.
그쵸?
녹슬지도 않고.
오래오래 쓸 수 있는 제품인 거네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한번 사놓으면 이제 그냥 까먹어도 될 정도로.
네, 맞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리랜드라고 하는 미국에 있는 가스 만드는 회사고요. 여기 같은 안전성 검사 이제 미국의 듀폰트나 이런 데서 다 검사를 받은 상태이고, 이 보빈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이나 이런 데서 제작하는 게 아닌 Made in USA. 철저하게 이 오닉스라는 회사는 이제 Made in USA를 원칙으로 하고 있고요. 거기에서 이제 고객들이 다 신뢰를 얻고 있어요.
지금 여기 위해 현장에 나와 있는데 이게 국제 낚시 박람회다 보니까 중국인뿐만 아니라 정말 다양한 국적의 외국인분들이 찾아오셨더라고요.
네네. 아, 네.
또 이 제품 말고 또 눈길을 끌거나 좀 인기 있는 제품이 있을까요?
네, 맞아요. 아, 제일 그 다음에 인기 있었던 게 이제 의류 쪽인데요.
네, 또 여기 마네킹들이 쫙 옷을 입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 의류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다른 것은 이제 그 모시 오크라고 하는 미국, 이것도 미국 디자인 패턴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패턴, 물결무늬 패턴부터 해가지고 나뭇잎, 기타 등등 이런 것만 제작하는 회사고요. 이거를 이제 특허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무나 카피를 할 수가 없고요. 근데 오닉스가 이제 이 회사랑 같이 협업을 해가지고 라이센스를 따서 제작을 하고 있고, 또한 이제 겉피, 내피나 이런 것도 따로 오닉스에서 특수하게 만들어서 이제 판매를 하고 있고요. 특히나 이제 서양 분들이 되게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더라고요, 이 제품에 대해서.
특별한 제품이다 보니까 쉽게 만날 수 없어서 좀 인기를 끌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 앞으로 또 이제 국제 낚시 박람회를 이렇게 참여하시면 어떤 또 효과를 기대하시면서 참여하시게 되셨나요?
네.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아시아 판매권 총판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제 기타 아시아 국가, 중국이 아닌 뭐 다른 뭐 인도, 뭐 베트남, 뭐 중동 분들이 많이 와서 여기 이 제품들에 대해 관심을 많이 가져줘가지고 저희가 앞으로는 계속 한국을 기점으로 <laughs> 나아갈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자세하고 또 이렇게 입혀봐 주셨는데, 네, 정말 체험 잘했습니다. 여러분 궁금하시죠? 이거 한번 입어보고 싶으시지 않으신가요? 네, 그럼 여기까지.
네, 오닉스였습니다.
네, 오닉스였습니다.